카운티 캠핑카고요. 요렇게 구들장 시공 욕실 바닥에 하고 있는데요. 여기 하지 않은 부분은 고정식 변기가 들어가고요. 나머지는 요렇게 구들장 시공 들어갑니다. 그리고 저쪽 끝부분, 저쪽의 끝부분도 고정식 변기 들어가면 청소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우리가 타공을 합니다. 캠핑카 시대는 사용해보고 우리가 문제 안 되게 만들기 때문에 전혀 AS 나지 않게 시공하고 있습니다.
캠핑카 시대에서 이렇게 세라믹 구들장 모듈 작업하고 있는데요. 항상 친환경 소재만 사용하고 있으며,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수축 팽창 걱정 없는 강한 내구성이며 열전도율 강화마루 비해 3배 높고요. 기존 바닥재 철거 필요 없이 이렇게 잘 가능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포름알데히드 검출이 제로라는 것. 그렇게 캠핑카 시대 안전을 생각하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건강을 생각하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카운티 캠핑카 아까 구들장 시공하고요. 요렇게 지금 타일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면 저 안테나처럼 볼록 올라온 거 있죠. 저 부분은 나중에 물 빠짐 좋으라고, 고정식 변기 끝에는 청소하기 힘들거든요. 물도 안 빠지고. 그래서 저렇게 이제 배수구멍 만들었고요. 사각 육가로 넓게 이렇게 물 빠짐 좋으라고 작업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제가 아까 막 열심히 구들장 시공하던 거 이렇게 해서 구들장 시공 끝났고요. 이제 위에 장판 올라가면 마무리 됩니다. 이렇게 문제되지 않게 캠핑카 시대는 잘 만들겠습니다. 차량도 금요일날 출고고요. 이번 주 이 차량도 이번 주 금요일 출고입니다. 오전에. 그래서 지금 이제 마감 작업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출입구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차량은 고정식 변기가 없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창문하고 이렇게 세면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4.5T 정말 두껍습니다. 장판. 이걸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베레 에어컨 들어가 있고 전자레인지, 냉장고 150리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는 인조 대리석으로 해서 넓게 작업을 했고 침상도 무지 넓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 보시면 콘센트 전선 다 매립으로 했고요. 여기 보시면 컨트롤 판넬인데요. 저희가 디지털로 하지 터치나 디지털로 하지 않는 이유는 캠핑 가서 고장나면 아무도 못 고칩니다. 그 계기판 바꾸는데 몇백 들거든요. 하지만 캠핑카 시대는 간단하게 터치로 해서 휴즈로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할 수 있고요. 문제되지 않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의자는 여기 보시면 4인 탑승으로 했고요. 안쪽에 보면 여기 이제 욕실 편백으로 하면 뭐 곰팡이 쓸지 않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우리 고객님들 후기 보셨죠? 6년, 7년, 8년 되신 분들 오셔도 욕실 보여드리면 곰팡이 쓸지 않게 제대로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캠핑카 시대는 일을 하고 있고요. 캠핑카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출고가 2대 있어 가지고요. 카운티 캠핑카 요 차량이랑 뒤에 있는 카운티 캠핑카 2대 출고입니다. 캠핑카 시대는 제대로 만들려고 노력합니다. 뭐 고객들한테 눈 가리고 아웅 안 합니다. 왜냐면 돈 비싸게 받고 저가 넣으면 애써 납니다. 하지만 캠핑카 시대는 정상적인 금액을 받고요. 정상적으로 캠핑카를 만들기 때문에 5년, 6년, 7년, 8년 지나더라도 AS가 발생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계적 결함 같은 경우는 우리가 확인하고 바로 교체해드립니다. 그런데 뭐 제대로 사용 못하고 부셔먹고 이런 건 유상입니다. 그런데 유튜브에 보면 캠핑카 시대 고객님들 전혀 돈 들지 않고 잘 쓰고 계시다고 말을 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캠핑카 시대를 검증하시려면 네이버 밴드 들어오셔서 한번 검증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어떤 회사고 고객들하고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이 되고 매일 일일 제작 공정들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가능하다는 것은 고객들한테 속이지 않고 좋은 제품 넣고 제대로 만들고 있다는 증거겠죠. 이상 캠핑카 시대입니다.